일단 많이 반성해야 될 경기였던 것 같고 어, 이겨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어, 저희가 좀 투지 있게 다부지게 하자고 하고 나왔는데 어, 좀 그런 기본적인 부분이 안 되기 시작하면서 좀 경기가 루즈해졌던 것 같아요. 저희 입장에서는. 그래서 네, 아마 또 다시 모여서 미팅을 다시 하면서 <laughs> 반성을 같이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기록지를 좀 제대로 보진 않았는데 아무래도 리바운드가 상대편에 이제 혜윤 언니가 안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밀린 것 같아요. 또 지수 언니 말고도 저희가 다 도와가서 해야 되는 부분들을 좀 누군가 해주겠지 하고 좀 소홀히 했던 걸 제일 반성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저희는 항상 감독님, 코치님, 그리고 스태프분들이 다 이렇게 좋게 좋게 항상 끌고 와주셔서 저희 선수들도 다 밝고 좋은 선, 착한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분위기는 항상 좋고요. 네, 또 반성하고 좀 저희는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쏟아가면서 연승을 이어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뭐 아무래도 지수 언니지 않을까요? 중요한 순간에 아무래도 언니라는 좀 든든한 버팀목이 있기 때문에 언니들도 믿고 슛을 쐈던 것 같고 저희가 또 그래서 미안한 것 같아요, 더. <laughs> 뭔가 여기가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홈인 것 같은 느낌이 크게 느껴졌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용인이 영하 십칠 도 막 이렇게 기온이 너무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밖에서 많이 안 기다리셨으면 좋겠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어, 좀 이겼, 이겼지만 만족스럽지 못한 경기를 해서 조금 아쉽고요. 다음 게임도 삼성인데 그때는 저희가 오늘 안 됐던 거 좀 준비 잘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부담스럽다기보다는 이제 상대도 준비할 시-, 시간이 있고 저희도 준비할 시간이 있다는 게 장점 아닌 단점인 것 같아요. 어, 일단 좋았던 거는 일 쿼터 오 분 정도만 좋았던 것 같고요. 어, 아쉬웠던 점은 어쨌든 혜윤 언니가 없는 상태에서 저희가 방심하지 말자고 했는데 방심은 물론 한 건 아니지만 경기력에서 이제 리바운드도 좀 많이 뺏기고 상대한테 좀 삼 점슛도 많이 맞았던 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 어, 뭐 컨디션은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어, 좋진 않았는데 그래도 게임 때는 잘 들어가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여기 용인이었는데 청주 구장처럼 <laughs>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네, 다음 경기는 이제 청주에서 하니까 청주에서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